보고 의무투쟁. 모든 당원은 앞에서 얘기한 투쟁활동을 포함하여 모든 활동을 기록, 사진, 인증샷 등 가능한 증거 남기고 가능한 빨리 당에 보고할 의무가 있습니다. 당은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향후 당원을 평가하거나 예우하거나 보상받아야 할 때 등 필요시에 이를 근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8. 초계당이 우풀초계를 위한 당일 수밖에 없도록 하는 장치. 선거 때만 당원에게 알랑방구 끼는 정치인을 아웃시키는 장치입니다. 예를 들어 A가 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려면 사전에 당과 초계당원, 예를 들어 100만 명 모두와 후보 시절부터 당선 후 그리고 퇴임 후까지 해야 할 행위, 해서는 안 될 행위, 그것을 어겼을 때의 벌칙, 당에는 50억, 당원 각자에는 10억 배상금 포함 등에 관한 계약서를 작성하고 만약 이를 어겼을 경우 당이 결정하면 초계당원, 예를 들어 100만 명 전원이 개별적으로 계약 불이행 소송을 진행해서 대통령직은 물론 개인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생활할 수 없도록 함으로써 초계당원을 원천적으로 무시하고 전횡할 수 없도록 합니다. 9. 당원 간 우파 간 관계. 당원 간에는 불가근불가원 원칙으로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관계를 유지합니다. 당원과 교류 시에는 주택 소유, 사는 곳, 급여, 재산, 종교, 출신학교, 고향, 가족 등 개인적인 것 대신에 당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, 방안, 제안, 주제와 1인 시위, 오프라인 시위에 대비한 체력 단련, 운동, 건강 등으로 대화 요망합니다.